제가 지금 다니엘이 이거든요. 다니엘 템이 지금 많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다니엘이랑 붙으면 제가 이깁니다, 저거.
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
그대로 빠져줄게요. 아래쪽에서 가서 운석까지 봐줄게요. 이렇게 갈라져서 보면은 내가 봐주기 어렵긴 한데. 잡을 수 있나? 뭔가 잡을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나이스 사철이네요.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쪽에서 핀 찍혔는데 그래도 사철 1kill 3kill이면은 나쁘지 않네요, 킬이. 사철 kill 3kill이면은 적은 킬은 아니죠.
고객들이 실망하겠는데?
이거 피오로님한테 템 좀 나눠줄까? 베이컨 토스트 이거 나눠줄까요? 뭐 쓸래? 네, 피오로님이 시체를 못 봤으니까 이거 피템 좀 나눠줍시다. 저는 그리고 몰래 조금 더 맛있는 거, 조금 더 맛있는 하와이안 피자를 제가 먹도록 할게요, 그동안. 이한김이 와, 여기 사람이 있나 본데.
기도 잘 다루고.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연금석을 설치하여 살아남으면 전장이 발동됐어.
너 다 내 팀인데 이거?
이제 살아남는
이거 맞냐? 내 팀인데 이거? 이건 제가 밟을게요. 내가 밟을게 이거. 여기 한번 가져 이거. 너네 투명이서 가. 내가 밟을게. 내가 갈. 너 이거 한 명만 밟아도 되는데. 사실 게이지는 한 명만 밟아도 되는 거라. 이거 너네 투명이서 좀 가있어 이거. 네, 이거 한 명만 밟아도 이렇게 게이지 차거든요.
이길만한데 이러면?
기다려봐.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 어디로 갈지 생각해둬.
아쉽네. 아, 이거는 제가 좀 실수 있었네요. 제가 좀 실수했고 뭔가 절이 먹혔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절로 한번 가볼까 그래도?
아군이 도착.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아무튼 창고 쪽으로 따라서 이동해 줄게요. 여기 핑 찍히는데
금지구역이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하밀로 됐다 그냥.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나이스.
너무 좋아요.
자, 머리 뽑아주고 이동할게요.
이대로만.
아, 여기 진짜 더럽다 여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지휘관의 갑옷이 3개나 있네요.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지휘관의 갑옷이 3개나 있는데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이거 화티아 땡기면서 하면은 사실 이길 수 있긴 한데 이 조합 상대로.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 방금 이한님이 뒤에서 포지션이 살짝 상대가 약간 억지로 저희 본다고 포지션이 좀 망가진 느낌도 있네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그래서 저 이한님이 상대 원딜이랑 네, 조금 편하게 싸웠죠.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일단 5팀 13명. 서로 알고 있어요. 서로 여기 있는 거 알고 있는데 먼저 가면 서로 손해라. 아, 한국인입니다. 먼저 가면 손해라. 서로 지금 안 가고 있는 중.
이거 CC 다른 팀이 온 거 같은데? CC 보니까.
좋은 악기를 찾을 수
이거 이쪽으로 끌죠. 이대로 이거 칩시다. 쟤네끼리 싸우고 있나? 아직도 견제 안 오는 거 보면은 쟤네끼리 싸울 수도 있겠네요. 네, 피올로님 잘하고 있어요. 네, 피올로님 잘하고 있습니다. 딴 팀으로 줄었는데 뭐 얘네 아래에서 싸우는 걸 수도 있겠다. 싸운 걸 수도 있겠다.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
네, 싸운 걸 수도 있겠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실험 체계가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나이스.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싸우면 무조건 사출. 저희는 일단 싸우면 무조건 사출시키고 있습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훌륭한 팀워크를 보여주셨습니다.
또 이거 8. 네, 이거 8 같이 해주겠습니다.
악기도 잘 다루고 물건도 잘 만들고 못하는 게 없어요.
네, flex 했어요. 크레딧을 조금 flex 해가지고 썼습니다. 얘네 높으지? 조합이? 일단 마이가 있긴 하네. 입구 막기는 해야 돼요, 근데. 저 입구 막기는 해야 됩니다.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네, 거기 뭐 있었어? 아래에 누구 있었나? 근데 얘네 왜 안 나오지? 이쪽으로, 여기로 아래로 돌아왔구나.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네, 아래로 돌아왔네요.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빨리 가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실제로 아래로 오기도 했고. 바로 이쪽에 있어요. 아, 아비군에 너무 그거 됐네.